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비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나비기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하리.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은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청량나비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목요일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너는 시몬을 청하라 라는 제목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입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를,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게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고넬료를 구원하고자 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시몬에게 계시를 해서, 베드로 시몬에게 계시를 해서 이렇게 보자기에 쌓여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짐승들, 그게 유대 율법에는 불결한 짐승들이죠. 그것을 잡아먹으라 합니다. 그랬을 때 베드로는 자기는 율법을 거스르는 그러한 것을 절대로 할 수가 없다. 그거를 잡아먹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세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이방인인 고넬료가 문을 두드려, 두들깁니다. 베드로를 찾아온 거죠. 마치 이 깨끗하지 않은 짐승을 먹는 것처럼 깨끗하지 않은 그러한 이방인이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구원을 어, 받고자 어떻게 보면 문을 두들깁니다. 그랬을 때 베드로는 깨닫는 거죠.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게 하지 말라, 속되다고 하지 말라. 그것을 깨닫고는 어, 그를 따라가는 겁니다. 사실 이 사건은 어, 이방인 전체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하, 전하기 시작하는 물꼬를 트는 아주 큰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태까지 모든 복음은 이 유대인들에게 전했거든요. 사도들과 제자들은 어, 복음을 유대인들에게만 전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성령 받고 각종 언어를 했다고 하는데 그 언어들은 그 나라 사람들에게 전한 게 아니라 그 지역에 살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순례를 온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전했던 겁니다. 심지어 사마리아인들에게 빌립이 복음을 전했죠. 그러나 사마리아도 보면은 북이스라엘과 연결된 사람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비록 그게 우상과 함께 겸했지만 그래도 유대교를 믿는 사람에게 그걸 전했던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에디오피아의 내시도 사실은 유대인은 아니지만은 그는 예루살렘에 순례하러 왔던 사람입니다. 즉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울도 다메섹에 갔을 때 유대인의 회당에서 그리고 예루살렘의 회당에서 전했습니다. 즉 모든 것은 전부 다, 다 유대교와 유대인들에게 전했던 겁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고넬료 사건은요, 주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즉 대표성을 띄는 사도가 그 어떤 유대인이나 유대교와 상관없는 이방인에게 직접 복음을 전했고 그가 세례받아 구원을 받는 획기적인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이방인들이 주님을 믿고 세례받는 것에 문을 열었던 사건이 바로 고넬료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 증거로서요, 고넬료가 믿은 다음에 그가 할례를 받았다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모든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들은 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보면은 그가 세례를 받고 성령이 충만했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죠? 이 세례와 이 할례는 사실 똑같은 겁니다. 그러나 할례는 앞으로 올 일을 상징하는 거였어요. 어, 그래서 하나님에게 속하는 백성이라는 증표였죠. 그리고 그거는 죄에 대해서 이 떨, 죄를 떨쳐버리는 그 표식으로 그렇게 한 거고, 세례는 세상의 죄에 대해서 씻기는, 물속에 들어가서 씻기는, 그리고 예수와 함께 죽는 그러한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거죠.
그래서 유대교와는 달리 이제 이방인이 할례가 아니라 세례를 받아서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자 했던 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게 일어난 과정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구원을 주시기 시작한 이 물꼬를 트는 역사, 이거에 어떻게 일어났나 이걸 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원을 이렇게 고넬료를 갖다가 그리고 이방인에게 구원을 주기를 하나님 원하셨어요. 그런데 이 구원이 여러분, 고넬료가 열심을 내어 함으로써 일어난 게 아니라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 거라는 것입니다. 네, 물론 고넬료가 구제를 하고 기도를 하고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 그게 그를 구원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가 암만 그랬어도요, 베드로가 나 못 가 그러면 그만이에요. 그죠? 그리고 베드로가 사실은 모든 사도들이 나 이방인에게는 이거를 갖다가 할 수가 없어 그랬을 뻔했습니다. 왜요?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줘도 베드로는 나 그거 먹을 수 없습니다 그랬잖아요. 그죠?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환상을 세 번이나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이방인이 구원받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는 베드로를 갖다가 준비시키는 겁니다. 어떻게 준비시킵니까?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하신 것을 내가 부정타다, 거룩하지 않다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죠? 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그렇게 말하지 말라. 그걸 세 번이나 말씀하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베드로의 마음을 준비시킨 겁니다. 그러므로 고넬료가 찾아왔을 때 고넬료를 따라서 갈 수 있도록 다 준비시킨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를 통해서 복음을 들을 수 있게 하셨고, 그래서 구원받도록 준비를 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고넬료가 열심을 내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베드로를 준비시켜서 주님이 다 하셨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베드로를 준비시키셨고, 주님께서 고넬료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고, 주님께서 베드로와 고넬료를 만나도록 하셨고, 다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렇게 되도록 우리의 인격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만 맡겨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성장도 우리에게만 맡겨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격이 주님을 닮아가는 것도 나에게만 맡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전부 다 진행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바로 여기에 참으로 우리의 위로가 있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죄인이어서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멀리 떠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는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준비시키고 그리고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성화와 우리의 인격을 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만들어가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준비해 놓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러한 주님의 역사와 위로를 받기 위해서는요, 그걸 받을 수 있도록 내가 해야 되는 최소한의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해야 됩니다. 이거를 고넬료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에서 물이 없어서 막 그럴 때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주님이 샘을 준비해 놓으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거기 가야 돼요. 그죠? 거기 가기를 거부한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모세의 말을 더 이상 못 믿겠어 하면서 가기를 거부한다면 그들은 못 마시는 겁니다. 그죠? 주님께서 이스라엘 약속, 이스라엘을 위해서 약속의 땅을 가도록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가는 길에도 군데군데 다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 근데 만약 가기 싫다고 하거나 가는 길에서 만나를 주셨는데 그게 이상하다고 안 먹거나 또는 너무 많이 쌓아놓고 다 썩도록 해서 그 썩은 것을 먹, 먹거나, 여러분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또는 가나안에 들어가서 다 전쟁을 이기도록 다 준비를 다 해놓으셨는데 여리고성 앞에서 무섭다고 도망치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 가셔서 준비해 주십니다. 우리의 구원을 준비해 주시고 우리의 영적 성장을 하나님께서 직접 진행하고 계세요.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심으로써 베드로가 거부감 없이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준비시키셨고 고넬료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베드로를 찾아가도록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러나 고넬료가 해야 했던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는 베드로를 찾아가야 했습니다. 너는 시몬을 청하라. 이걸 해야 했었어요. 그거 하나 해야 했었어요. 나머지는 주님이 다 준비하시고 진행을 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다 준비하십니다. 고넬료도 말씀을 듣고 베드로를 찾아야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앞서가셔서 나의 구원과 나의 성화를 다 준비해 놓으시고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믿고 주님을 믿고 주님의 명령대로 말씀대로 저희는 다만 고넬료처럼 베드로를 찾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준비한 거를 다 이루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시면서 오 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아멘. 시몬을 청하라. 내가 지금 시몬을 청하라. 우리도 오늘 이 말씀을 붙들며 기도하며 주님, 나도 주님 말씀대로 시몬을 청하기를 원합니다. 나도 주님 말씀대로 내 자신을 들여서 주님이 하시고자 하는 역사를 이루시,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께서 부른 자리로 내가 가서 있기만 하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준비해 놓으셨는데 주님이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지금 시몬을 청하기만 하면, 주님께 청하기만 하면 나머지는 주님이 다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청하시고 주님께서 하시는 모든 것을 다 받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노력으로 내 인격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노력으로 모든 형통과 생사, 화, 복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은 다 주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그 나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지금 준비하시고 역사하시며 인도하시며 나를 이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오직 제가 고넬료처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시몬을 청한 것처럼 저희도 이 시간 주님의 그 은혜를 청합니다. 주님의 은혜의 도구를 청합니다. 주님의 통로를 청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다시금 지금 이 시간 청합니다. 주여, 이 시간 오셔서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그 영생으로서 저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주님께 목말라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저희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 줄 모르나 그러나 저희가 저의 마음을 열고 주님의 그 역사를 청하고 기다립니다. 시몬을 청했듯이 저희가 목마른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을 청합니다. 오셔서 저희 속에서 역사하여 주시고 저희를 이끌어 주시며 저희가 다시금 주님의 뜻에 맞춰서 발맞춰서 나아갈 때 저희가 생각지도 못했던 것, 주여 저희가 마음을 바라지만은 주여 감히 옆집지도 못했던 그 모든 것들을 생각지도 못했던 그 좋은 축복과 형통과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와 긍휼로서 채워주시고 저희가 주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